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규정 아사나, 우파비스타코나 아사나, 넓은 각도로 앉는 박쥐 자세입니다. 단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두 번째 규정 아사나부터는 준비 과정 십 초는 세어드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규정 아사나, 우띠따 파르스바코나 아사나, 측각도 자세입니다. 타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세 번째 규정 아사나, 브룩시 아사나, 나무 자세입니다. 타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네 번째 규정 아사나, 비라바드라 아사나 일 번 전사 자세 첫 번째입니다. 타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다섯 번째 규정 아사나, 우스트라 아사나, 낙타 자세입니다. 바즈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여섯 번째 규정 아사나, 다누라 아사나, 활 자세입니다. 마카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일곱 번째 규정 아사나, 살람바 사르방가 아사나, 어깨서기 자세입니다. 사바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여덟 번째 규정 아사나, 우르두바 다누라 아사나, 위를 향한 활 자세 또는 아치 자세입니다. 사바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아홉 번째 규정 아사나, 살람바 시르샤 아사나, 물구나무서기 자세입니다. 바즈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열 번째 규정 아사나, 파스치모타나 아사나, 등을 강하게 뻗는 정불 자세입니다. 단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이제 선수들 각자 본인이 준비한 자율 아사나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율 아사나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선수들 두 번째 자율 아사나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세 번째 그룹 선수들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셔서 객석을 향해 서주시겠습니다. 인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